날이 좋아서 여행 좀 가고 싶은데 일이 쌓여 못 가네. 퇴근 시간은 2시간이 넘었는데 나만 퇴근 못하네. 지금 당장 바다 보러 가면 얼마나 좋을까. 나 대신에 일 좀 해줄 사람 지금 구합니다. 일하러 가.
지하철 사람 많아.
지각이다.
발바닥 불이 난다.
눈치는 보이지만 커피만 사가면 안 될까. 일하러 가.
대표님 전화 걸어.
지각이다.
택시비 돈을 털어.
이 빠진 지갑에 돈이 차도 모이지 않는 기분 왜일까.
내리쬐는 햇살 여름이 오면 사탕처럼 녹아버리네. 하루 여행이라도 갈까, 아님 한강에서 맥주라도 한 잔. 이럴 땐 난 가끔 미운 오리 같아. 생각하다 보면 내릴역을 한참 지나가 귀찮아. 냥이 맘마 정도만 팔고 나면 바다로 떠나. 자야야
일하러 가.
지하철 사람 많아.
지각이다.
발바닥 불이 난다.
눈치는 보이지만 커피만 사가면 안 될까. 일하러 가.
대표님 전화 걸어.
지각이다.
택시비 돈을 털어.
이 빠진 지갑에 돈이 차도 모이지 않는 기분 왜일까.
일이 생겨, 일이. 좋은 일이지.
하지원이 이분은 유명한 분이야. 버려라, 꿈꾸라. 김종환. 삶이 아무리 힘들고 고달파도 어두운 생각은 버려라.
그래야 내일의 희망을, 꿈을 꿀 수 있다. 오늘의 잘못된 생각을 버리고 진실한 마음으로 먼저 사랑하라. 그럴 때 그 사람이 당신을 사랑할 수 있다. 그 사람을 위해 사랑을 베풀 때 당신의 마음속에 있는 당신의 진실을 그 사람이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진실이 없는 말, 생각, 행동처럼 사람과 사람 사이의 갈등을 가장 심화시키는 것은 이 세상에 아마 없을 것이다.